안녕. 투예요. 투. 자전거를 타러 가볼게요.
자전거 탈 거야?
자전거를 타러 가보겠습니다. 풍경 좀 보시죠. 제 자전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전거가 이렇게 자전거인데 잠깐만요.
아빠 줄게. 여기가 아니고 여기 위에. 왜? 엄마 들고 왔어. 왜? 아빠가 줄까?
아니, 영상, 아, 여기 있네.
있어?
어, 있어. 형, 안녕하세요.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자전거를 타러 나왔는데. 아! 어, 형 자전거를 타고 풍경들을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이제 타볼게요. 하나. 풍경 좀 보시죠. 자전거를 타고 갔는데, 한 가지를 물어볼게요. 근데 어떻게 자전거를 타는 걸까? 그거는 댓글로 말해주세요. 그래. 지금은 이걸 타는 시간입니다. 이거. 올라가서 하나, 둘, 셋. 잘 안 보여.
바람이 너무 부네. 아까 전에 너무 빼앗았죠? 빼라는 그리고 네, 지안한테 바꿔드릴게요. 저,
예, 동영상.
주세요.
제가 자전거를 타고 있었거든요.
가봐, 가봐.
근데 있네요. 제가 자전거를 보여드릴게요. 원래는 이렇게 멋진 자전거가 있어야죠. 짠. 이게 저의 자전거예요. 이게 민아 언니가 자전거를 타고 달려오네요. 네, 민아 언니 인사해주세요.
안녕.
민아 언니 자전거 좀 보여주게 좀 내려와 주세요.
내 자전거는 이렇게 생겼어.
자, 나와봐. 자전거 이렇게.
그러니까, 아이, so, 우리 엄마가, 아니면은,
가디건을 가져오셨어요.
맛있는 거를 먹으러 가요. 맛있는 거. 아니다. 맛있는 주스를 먹으러 가고 싶은데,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친구들도 점프해주세요. 하나, 둘, 셋, 점프! 어때요? 재밌어요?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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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내려갈 때 그거 해야 돼. ST 놀러오세요.
의자에 걸어놓고 있어? 앉아.
오늘은 저 앞에 나와서 피자도 먹고 자전거도 타봤는데 어땠어요, 친구들? 재밌었나요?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 안녕 해주세요.
보다 가방을 어디 왔다는 건데.
안녕!
사장보고 이거.